내가 말한 하루만 내가 되고 싶어 봤어? 어때? 이번엔 그걸로 가자.
Nope.
아 뭐야, 설마 안 본 거야?
아니 봤어. 재밌더라.
근데 왜 리뷰 안 해? 안 봤지?
봤어. 근데 오늘은 딴 거 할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 너는 네가 맨날 이렇게 시키면은 내가 전부 다 그대로 리뷰해야 돼? 솔직히 리뷰하는 게 얼마나 부끄럽고 고생스럽고.
아, <laughs> 안 봤지?
아니 봤다고. 할 수 있어. 오늘 안 할 뿐.
아니 못하는 거겠지.
지금 너가 쓰는 화법은 과거에는 반심리학이라고 불렀고 현재는 negging이라 그러지. 이 비꼼쟁아.
못하지?
할 수 있다고.
그냥 못한다고 해!
이 piece
못한다고 안 봤다고 인정해!
인정 못해 이 곰탱아.
인정 못하겠지, 안 봤으니까.
이 fuck you.
You.
Fuck you. 으아, 야, 이 son of a shit.
그럼 우리 지금
그냥 한다고 이 새끼야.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만신. 안녕하세요. 박스오피스의 김여우입니다.
아, 오늘 거수경례 상태 왜 이래요?
시끄러 임마.
아이, 참.
오프닝에서 봤던 대로 하네되를 하게 됐습니다. 곰피디가 추천을 했는데 솔직히 제가 개인적으로 순정 만화의 그림체를 잘 안 봅니다. 하지만 저의 모토대로 썸네일과 제목의 벽을 넘어야죠. 그래서 봤습니다, 제가. 그랬더니 1화부터 엄청나게 자극적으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제가 오해를 했네요. 반짝반짝한 순정 만화 그림체지만 내용은 막 배신과 피가 난무한 피와 살과 막 잔인한 내용은 상당히 하드하고 스릴러한 웹툰입니다.
아, 잠깐, 잠깐. 다시.
AKA 부부의 새 뭐죠? 그렇지. <laughs> 쉽게 말해서 액션만 좋아하는 사람이 봐도 지루하지 않다. 제 생각에는 매화마다 비중이 크건 작건 반전이 하나씩 있습니다. 웹툰은 사실 연재 특성상 일주일에 한 번씩 연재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끔은 진행상 한 편이 통째로 고구마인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웹툰은 이 부분에서는 매번 해소를 시켜줍니다. 한 주의 반전을 한 번씩은 넣어주기 때문에.
와, 매 화마다 한 번씩 넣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저도 신기합니다. 어떻게 매화마다 생소한 반전을 하나씩 넣어서 사이다를 줄 수 있는지.
자, 그럼 이번에도 간단한 스토리 설명 해주실까요?
일단 주인공의 기본 베이스는 악녀입니다. 좋게 말하면 girl crush? Girl crush? 사실 메데이아라는 이름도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름다운 마녀의 이름이죠. 뭐 이제 스토리가 그리스 신화대로 흘러갈지는 모르겠습니다. 판타지 세계에는 보통 계급이 있죠. 왕족부터 고위 귀족인 공작, 백작, 자작, 남작. 그리고 주인공은 강력한 공작가의 영애입니다. 딸레미스. 공작의 딸인데 공작의 계급은 귀족 중에서도 최고위층이죠. 최고위층. 제국 공작가의 딸로 상당히 냉혹하고 냉철하고 치밀하고 야망이 있는 성격입니다. 그 야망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검술, 지식, 교양, 학문, 문법, 예문, 필력, 건강 <laughs> 노후자금 모든 걸 완벽하리만큼 쌓는데 야망을 실현시킬 기회가 옵니다. 대륙 최고의 황태자의 부인, 즉 황태자비를 선발하려는 거죠. 공작이 아무리 높다 한들 황족보다 높을 순 없으니까요. 주인공은 완벽한 스펙으로 황태자비를 자기 것으로 만들기 직전이었는데요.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지도 모르는 세상 물정 모르는 아가씨 푸시케 폴리가 나타나 모든 걸 가로챕니다. 쉣. 아, 열받죠. 황태자비가 무슨 자리인데. 왕비가 될 자리예요, 왕비가. 심지어 정당하고 공정하게 그 자리를 뺏거나 쟁취한 것도 아니에요. 황태자비 간택은 무슨 조선시대 후궁 택하듯이 마음에 든다고 마음대로 간택하는 게 아니라 황태자비 선발대회라는 3판 2승제의 엄연한 공식적인 능력 선발대회입니다. 테스트 내용은 제국의 내실과 외교를 위한 교양을 시험하는 첫 번째 테스트. Yes. 두 번째 테스트는 황실과 관계가 좋지 않은 지방 귀족 영주들을 설득하고 그 징표를 가져오는 정치적인 외교적인 능력이라고 볼 수 있죠. 그걸 테스트합니다. 대망의 마지막은 제국민들을 향한 대민 정책을 테스트합니다. 이 경합에서 공녀는 완벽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테스트에서 공녀는 완벽한 기량을 선보이며 3판 2선승제에 승리를 하며 대회를 마무리하려 하지만 황제의 제안으로 마지막 세 번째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 역시 메데이아는 경쟁자인, 잠깐만, 솔직히 조금만 보고 읽을게요. <laughs> 너무 많아. 오케이? 물론 이 역시 메데이아는 경쟁자인 푸시케가 제시한 정책보다도 완벽하고 흠잡을 데 없는 정책을 내놓습니다. 푸시케는 제국민을 위한 정책을 내놓지만 실효성도 적었고 비현실적이라 황족들이 싫어했던 반면 메데이아가 내놓은 정책은 제국 황실이 무릎을 탁 칠 정도의 현실성 있고 황제의 입맛에도 딱 맞는 정책이었던 거죠. 미인 대회를 하는 게 아니라 황실의 며느리를 뽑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메데이아가 뽑히는 건 당연했습니다. 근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니 막상 결혼 당사자인 이아로스의 황태자는 모든 걸 엎어버리고 3연패를 박아버린 푸시케 폴리를 고릅니다. 랭겜에서도 떨어질 패수라고 이거는.
아니, 이럴 거면은 왜 경합을 한 거야?
그치, 이해가 안 가지. 그래서 이 둘 사이가 완전한 견원지간이 돼버립니다. 자격도 능력도 되지도 않는 사람에게 황태자의 자리를 뺏기고 이로인한 분노로 메데이아는 이성을 잃어가고 푸시케 폴리를 망가뜨리고야 말겠다는 생각으로 이어집니다. 어쩌다 보니까 약스포가 되어버렸는데 이 내용을 알고 보면은 더 재밌어요. 초반부가 정말이야. 팩트. 푸시케를 증오하는 메데이아는 자리를 되찾을 계획을 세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개빡센 거 나왔어요. 내가 이거 발음이 안 될 수도 있어. 진짜. 제국 이름은 다 왜 이따위야. 글씨로 쓸 때만 그럴싸하지 말로 말하면 얼마나 불편한데. 이 제국민들도 불편하고 있을걸요 진짜? 에? 에? <laughs> 자, 지금 여기서 등장하는 에페란토 제국은 제국만큼 종교도 중요합니다. 어찌 보면 둘이 대립을 할 정도로 권력의 양극화라고 할 정도로 종교의 힘이 강력해요. 뭐 그거는 뭐 현실도 비슷하니까. 이런 신께 기도를 올리는 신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인데 1년에 단 하루 제국의 기도날에 푸시케 폴리를 밀어내려고 합니다. 한 해의 안녕을 기원할 성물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건데 이 기도를 망치면 제국의 한 해가 어둡기 때문이죠. 그래서 메데이아는 약물을 이용해서 컨디션을 망치고 푸시케 가에게 충성하는 기사마저 잔혹하게 살해합니다. 그리고 푸시케가 기도하는 날에 정상적으로 기도하지 못하는 몸이 되면 그 자리에 설 인물은 바로 자신 메데이아가 될 것이기 때문에 공녀가 느꼈던 그 모든 걸 빼앗기는 고통을 돌려주려고 온 힘을 다해서 계략을 펼칩니다. 이 모든 방해가 이제 성공적으로 진행되려고 할 찰나에 일련의 사건으로 공녀는 그만 신전의 성수? 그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굉장히 깊던데. 굉장히 딥 다크한 <laughs> 제단의 깊은 물에 빠지게 되는데 선한 심정의 푸시케는 그 메데이아를 구하려고 같이 뛰어들어요. 이 사건에서 신의 존재를 알게 되고 메데이아는 하나의 소원을 빕니다. 이 여자 푸시케 폴리가 아닌 자신에게 기회를 달라는 소원을 빌어요. 그렇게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메데이아와 푸시케는 몸이 뒤바뀝니다. 왜 제목이 하루만 내가 되고 싶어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사실 하루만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아름다운 제목을 짓기 위한 작가님의 이제 고민과 그렇게 위해서 이제 좀 뭐 지으신 것 같은데요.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 이제 그 둘은 이제 몸이 뒤바뀌게 되면서 서로의 처지가 되면서 드러나는 진실과 흑막들, 음모와 두뇌 싸움에서 펼쳐지는 서스펜스, 드라마틱한 전개는 이 만화를 추천하기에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그 내용은 흥미롭네요. 그 댓글 보면은 독자분들 팬심이 엄청 두텁거든요.
이런 곳에서 관전 포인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은근히 작가님이 독자분들이 어느 부분에서 좋아할지를 잘 알아요. 예를 들어서 혹시 그 옆나라에서 유행했던 벽치기라고, 여기 이렇게 사람이 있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벽을 이렇게 여기 사람 세워놓고 벽을 이렇게 탁 이런 거, 이런 느낌의 포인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숫자 세는 것도 꿀잼이에요. 진짜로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제가 그래서 다 셌습니다. 아, 이거 진짜 당하는 사람 정신 나갈 텐데 그거. 이게 보통 남캐가 여캐 하거나 아니면은 약간 걸 크러쉬 여캐가 하는데 이 만화는 특이하게도 반대도 있거든요. 엄청나게 아주 공평한 밸런스예요. 심지어 그 연약한, 계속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연약한 푸시케 폴리도 합니다. 벽치기. 그리고 이건 조금 무거운 말이긴 한데 현실에서도 종종 일어나는 심리학적 문제죠. 주인공 메데이아와 푸시케들에게 일어났던 시대적, 사회적, 정신적인 지배력을 행사하여 파국적으로 망가져가던 주인공들의 인생, 이런 이야기에도 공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죠. 이렇게 굉장히 자극적으로 이 작품은 초반에 볼 때부터 부부의 새 삐 자체 삐처리가 생각납니다. 이 작품은 특이하게도 서사적인 설명보다 주인공의 설명이 먼저 선행되는데, 처음에 주인공과 마찰이 있거나 대립이 있거나 사랑하는 관계로 지정돼 있고, 나중에서야 그 인물들과의 갈등이나 관계가 있었다는 설정이 그 후에 설명이 되니 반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처음엔 이해가 가지 않는 주인공의 언행이나 성격들, 예를 들면 과도하게 잔혹한 메데이아의 성격이나 꽃밥밖에 없는데 순수하기만 한 푸시케의 성격, <laughs> 잘 이해가 안 됐거든요, 솔직히 처음에는. 처음엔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중에 해석이 되니까 이런 지점에서 굉장히 반전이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더 드라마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잘못 쓰면 단점이 될 수밖에 없는 전개 방식이긴 한데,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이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거든요. 나쁘게 말하면.
야, 의견 잘 들었습니다. 그 작화도 좋고 스토리도 반전에 하드하고 좋네요. 근데 저희가 좀 너무 칭찬만 했는데 그 만화 보시면서 다소 아쉬운 부분은 없으셨나요?
당연히 아쉬운 부분이 없을 순 없죠. 아무리 좋아하는 만화라도 없을 순 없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만 항상 말하듯 personally, 응? 저는 디테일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를 들자면은 캐릭터 설정을 잡고 나서 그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러니까 지금 이 웹툰 같은 경우는 나레이션으로 풀어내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그러나 이런 부분은 독자라면 예를 들어 저가 진심으로 공감할 수 있게 좀 더 디테일을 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를 들면 경합에서 제국민 정책 발표 때 푸시케 같은 경우는 서민들을 위한 정책을 냈다고 나오고, 물론 좋은 정책이지만 실효성이 없다는 비판을 작중에도 받았습니다. 반대로 이제 메데이아 같은 경우는 황제가 무릎을, 이번에 이쪽 무릎을 탁 칠 정도로 감탄을 했어요. 그런데 이 정책이 뭔지 너무 궁금한데 나는 몰라. 아니, 저도 이제 만화 들어가면 제국민 빙의해서 보고 있었거든요. 엄청 기대도 많이 했고. 근데 왜 나는 모르지? 너무 궁금합니다. 제보 좀. 아시는 분 제보 좀. 근데 뭐 사람마다 시선은 다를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이제 원체 액션 만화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 작품도 작중에서 액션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작중에서 메데이아는 귀족가의 영애 신분으로 나오지만 소드 마스터 수준의 검술로 묘사됩니다. 막 그 당시 기사도 발라버리고 1대 다수의 싸움도 이겨버리고, 심지어는 운동이라고는 1도 하지 않은 푸시케 폴리의 몸에 들어가서도 다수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하지만 이 쩌는 검술이 작화로 표현되질 않아요. 다른 액션 부분에서도 스킵이 좀 많은 편이고요. 이렇게 뭐 말풍선으로만 묘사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서로 목숨을 건 결투를 하는 입장에서도, 잠깐만요. <clears throat> 네, 보타이. 상대방이 메데이아의 검술에 놀라는데 그 검술은 안 보여줘요. 그냥 놀라요. 그냥 쩔어. 근데 난 또 몰라. 나도 검술 너무 보고 싶다고.
나도 궁금했어.
<laughs> 자, 하지만 지금 제가 이렇게 좀 격양돼서 말한 이것들은 전부 다 물론 이 개인적인 취향에 따른 내용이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독자분들을 위해서 액션을 조금 더 강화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다, 뭐 이런 개인적인 말입니다. 이게 뭐 나쁜 뜻으로 한 건 절대 아니고요. 뭐 그건 아시잖아요.
예, 방금 했던 말씀들은 김여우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임을 알려드리고 저와는 무관하고요.
아, 아니 이 양반아, 아니 잠깐만.